안녕하세요. 구현모티비의 구현모입니다. 여러분, 사기꾼과 기업가의 공통점이 뭘까요? 꿈을 판다는 겁니다. 그런데 그럼 사기꾼과 기업가의 차이는 뭘까요? 차이점은 사기꾼은 그 꿈을 절대 본인이 믿지 않는다는 거죠. 기업가는 가장 본인이 확신에 차 있다는 거예요. 꿈은 똑같이 팔지만 한 사람은 이게 가짜라는 걸 알면서 사기를 치는 거고요. 기업가는 이게 너무나 확신에 차서 그 꿈을 파는 이 차이라는 겁니다. 여러분이 이제 쉐이크 한 통을 고객에게 추천하시잖아요. 그때 기업가 정신으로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. 이 쉐이크를 통해서 그 고객이 건강해지고 체중 조절이 될 거라는 그것을 여러분들이 너무나 확신에 차서 이 고객이 본인이 원하는 것을 달성할 수 있다는 그 확신에 차서 쉐이크 한 통을 고객에게 추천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기업가 정신으로 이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. 자, 이 차 대전 이후에 어떤 영국 병사가 그 정말로 생존이 불가능한 밀림지대에서 구출이 됐다고 합니다. 근데 그때 언론에서 정말 이것은 불가능이다, 기적이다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. 그 이유는 도저히 그 기간, 생존했던 기간과 그 밀림지대에서 사람이 살 수 없는 조건이었거든요. 그런데 그 영국 그 병사를 구출하고 나서 보니까 이 영국 병사의 손에는 완전히 그 밀림지대에서 꼬깃꼬깃 구겨진 지도 한 장을 딱 쥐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야, 이 영국 병사가 이 밀림의 이 엉클어진 이 지역에 대한 지도를 갖고 있었구나. 그러니까 이 병사가 살 수 있었구나 라고 추측을 했는데요. 막상 이 꼬깃꼬깃 구겨진 아주 그냥 글자가 보이지도 않는 그 지도를 펼쳐보니까 그 지도는 밀림의 지도가 아니었어요. 그 지도는 영국 병사의 고향에 있는 지하철 지도였던 거예요. 그러면 이 병사는 사실 이 밀림이 어떤, 얼마나 위험하고 낯선 곳이었는지 그거와 상관없이 그 손에는 꿈 때문에 여길 돌아갈 거야. 나는 고향에 살아 돌아갈 거야. 그 꿈과 희망 때문에 그 꿈과 희망의 지도를 갖고 있었던 거죠. 여러분, 이 세상에서 사실 꿈을 갖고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에너지입니다. 정말 어떠한 환경에서도 이런 치명적인 불가능한 그러한 상태에서도 이 영국 병사를 살려내고 생존할 수 있도록 하는 그것이 바로 꿈의 힘이거든요.
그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그 책 있잖아요. 그 부자 아빠와 가난한 아빠의 비즈니스 스쿨. 그 책에 보면은요, 이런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할 때 우리가 무엇을 주의해야 할까에 첫 번째로 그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. 꿈을 죽이려는 사람을 주의해라. 꿈이 끝나면 정말 끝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꿈을 죽이려는 사람을 주의해라. 그 사람들은 악의가 있든 없든 너무나 쉽게 말해버린다. 이렇게 써있더라고요. 근데 저 사실 어 제가 보면은요, 그 꿈을 처음에는 가졌다가 그냥 쉽게 포기하는 몇몇 분들을 봤거든요, 실제로. 왜? 그 주변 분들의 그냥 지나치는 말 한마디에, 쉽게 던지는 말 한마디 때문에 그분들이 그냥 꿈을 없애버린 거죠. 보통 이런 얘기 그 책에 나와 있는 거 보면은요, 정신을 차려라, 네 현실을 받아들여라. 한국식 표현은 이거죠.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지. <laughs> 이런 얘기 하죠. 딴 사람은 넌 안 돼. 너처럼 그렇게 소심하고 말 한마디도 못하는데 되겠니? 이런 얘기 하실 수 있는 거죠. 또 속지 말아라. 그런 거 다 사기야. 이렇게 말하는 분 있을 수 있거든요. 여러분, 저는 처음에 이 허벌라이프를 시작했을 때 정말 작은 꿈이 있었어요. 뭐 그렇게 큰 꿈도 아니었습니다. 저는 그 당시에 허벌라이프의 마케팅 설명을 들었어요. 그랬는데 그 중에 이제 지금 Global Expansion 팀이죠. 그 옛날에는 이거를 National Expansion 팀이라고 불렀어요. 한 삼십 년 전에는. 근데 이제 그러한 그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죠. 엄청 높은 팀이에요. Global Expansion 팀이. 그 정도 되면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소득이 된다는 거죠. 진짜 제가 와, 내가 과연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? 그런 개팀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? 제가 정말 그 개팀이 되는 꿈을 가졌습니다. 그리고 남들에게는 말을 못했지만 사실 저는 그 당시에 집이 없었거든요. 전세로 살고 있었는데요. 만약에 내가 허벌라이프를 통해서 이 꿈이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돈을 열심히 모아서 정말로 나중에 수십 년 후에라도 내 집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 제 꿈이었어요. 한 달에 이삼백만 원을 버는 꿈, 그리고 나중에 돈을 잘 모아서 집을 하나 갖는 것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꿈이 뭐냐면, 저는 사실 그 작은 도시 평택에 살았거든요. 그때 서울에 오는 것도 굉장히 저에게는 큰 일이었습니다. 그런데 저는 한국을 벗어나서 이 나라 저 나라 좀 여행을 한다면 야, 진짜 소원이 없겠다. 그런 꿈을 가졌어요. 근데 여러분 지금 다 이루어졌어요. 개팀이 뭡니까? 그 이상의 꿈을 이뤘죠. 그리고 제 집이 생겼죠. 그리고 정말 몇 개국인지 셀 수 없는 수많은 나라를 지금도 다니고 있잖아요. 자, 그러면 저는 꿈을 다 이뤘으니까 이제 끝난 걸까요? 이제 뭐 다 이제 됐나요? 아니죠.
꿈이 자라납니다. 꿈이 성장합니다. 제가 개팀이 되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더 큰 꿈이 생기더라고요. 제가 한 다섯 나라를 다니니까 그 다음에는 더 다른 나라는 어떨까 더 궁금해지더라고요. 이렇게 꿈이 성장하고 꿈도 커지는 겁니다. 그래서 꿈이 중요한 이유는요, 단순히 그 꿈을 이루는 그 자체보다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과정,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죠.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, 이것이 더 중요한 이유라는 겁니다. 토니 로빈슨이 이런 말을 했거든요. 목표가, 그 목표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, 바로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. 사실 어떤 분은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서 허벌라이프를 시작하는 분도 있거든요. 어떤 분은 파산하신 분도 있죠. 또 심지어는 신용불량자가 되신 분도 있죠. 그런데 여러분, 파산이나 신용불량자라는 것은 일시적인 현상입니다. 바로 그러한 현상에서 나는 재기할 거야, 나는 다시 일어날 거야 라는 꿈을 갖는 데는 돈이 들지 않아요. 세금도 낼 필요가 없습니다. 여러분, 개꿈이 아닙니다. 개꿈이 아니에요. 실제로 여러분들이 꿈을 꾸고 그 꿈을 달성하려고 노력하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얻게 되는 수많은 것들, 이것이 사실은 더 중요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. 낮에 꿈, 꿈을 꾸는 사람을 조심해라. 왜? 낮에 꿈을 꾸는 그 사람들은 행동으로 옮기기 때문이다. 여러분, 꿈쟁이가 되세요. 꿈을 꾸세요. 그리고 그 꿈을 성취하신 이후에 더 큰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여러분 가슴 벅차게 여러분의 꿈을 위해서 전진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